좋은 요소가 두루 중첩, 안정성은 높고 폭발의 파워 잠재하는 자리. 예시 종목 코스모화학은 약 이 년여 동안 이십 일, 육십 일 중기 이평이 이백사십 일 이평에 안착하면서도 뚜렷한 폭발은 없이 안정적 우상향 이어오는 모습. 오를 때는 즉각적으로, 조정은 천천히 진행되는 모습으로 매수 타점을 노린다면 모든 이평이 중첩되는 라인까지 캔들이 내려온 후 이를 다시 박차고 반등하는 자리, 또 직전 저항 라인이 지지 라인으로 변경된 라인 부근에서 반등하는 자리, 특히 이십이 년 삼월, 사월은 이 지지 라인과 모든 이평이 동시다발적으로 중첩되는 자리에서 캔들의 반등, 최고의 매수 타점. 만약 이 타점 놓쳤더라도 이제 막 상승 파동 시작한 것으로 눌림 후 반등 시 재도전 충분히 가능.